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장 1절에서 끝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단분 7만과 산에 올라 덕홀할 자 8만과 일꾼 자 3만 6천을 뽑고
사자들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부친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그 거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제를 사르며 항상 떡을 진설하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전 위에 정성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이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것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이 하늘이라도 줄용남지 못하겠거든 내가 중한데 어찌 능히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컨대 당신은 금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공교한 공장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부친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예비한 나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니라. 내 종이 당신의 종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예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전은 크고 화려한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이 돌보는 종에게 용돈할 밀 2만 석과 보리 2만 석과 포도주 2만 말과 기름 2만 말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 왕을 삼으셨도다.
또 가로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송축을 받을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풍부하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자기 번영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부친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나의 여인을 속한 여인이 아니요 그의 아버지 두로 사람이라.
그 금, 동, 철과 은과 나무와 자색
또 모든 아로새긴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괴한 수리함에 능한 자니 당신의 공회한 공장과 당신이 붙인 내 두 다윗이 공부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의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띠를 엮어 바다에 띄어 욥바로 보내오니 당신은 수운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부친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거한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이니라.
그 중에 7만인은 단군이 되게 하였고 8만인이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인은 감독을 삼아 백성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네, 이 말씀으로 성전 건축 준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올라가지고 그 왕권이 공고하기까지 이렇게 모든 것을 다윗이 다 정리했지만은 그러나 완전한 통치 공고하기까지는 한 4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왕위에 올라서 4년 후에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할 그 결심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궁궐도 건축하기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건축은 굉장히 큰 역사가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근 20여 년간 건축을 많이 했죠. 그래서 그 건축에 수많은 인력이 동원됐고 수많은 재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역군을 동원하는데 그 역군을 이렇게 보면 짐꾼이 7만 명이나 된다. 짐꾼이 7만 명 하게 되면 건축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돌 뜨는 자들, 돌을 다듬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8만 명 정도 동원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감독해야 되는데 그 감독이 3,600명 정도. 그러면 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돈, 일당이 지불되는 돈만 생각해봐도 어마어마한 돈이 지불됩니다. 그만큼 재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근데 이들은 다 이방 사람들이었어요. 역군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전쟁에 포로되거나 그 당시에 노예들, 이들이 동원돼 가지고 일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볼 때에 오늘날도 예배당을 건축한다 하게 되면 결국 교인들이 다 예배당 건축하는 건 아니죠. 건축회사에서 돈을 받고 건축해 준 것처럼 이런 것들을 솔로몬 성전 건축 때에도 보여지고요. 또 다른 중요한 것은 이방인들이 성전 건축에 참여하듯이 이 마지막 이 시대에 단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온 세계 이방인들이 다 하나님께로 몰려들 수 있다라는 그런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두로왕 후람에게 또 사신을 보내죠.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성전 건축은 어마어마한 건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그래서 두로왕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을 보는데요. 두로왕한테 두 가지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는 공교한 기술 일꾼 한 사람을 보내달라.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두로의 그 건축 기술이 아마 세계적으로 으뜸이 됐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서 공교한 기술자 한 사람을 보내가지고 내 아버지가 준비한 이제 공장들과 함께 일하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고, 그 다음에 내 아버지에게 백향목을 보내서 궁궐을 짓게 하듯이 이제도 나에게도 주소서 백향목을 주되 많이 준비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 대가로 밀 2만 석, 보리 2만 석, 포도주 2만 말, 그리고 기름 2만 말 대가로 주겠다라고 이제 솔로몬이, 이 하나의 그 교역이죠. 무역이 되죠. 이스라엘에서는 먹을 것들을 주고 양식을 수출하고, 그리고 두로 나라는 백향목을 수출하고 그런 교역이 됩니다. 그러면 이 해마다 한 번만 주는 것이 아니고 해마다 이 정도로 지불했다면 또 역시 이스라엘의 그 풍부한 자원, 그것이 어느 만큼 풍부했는지를 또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 굉장히 땅이 나쁜 나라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게 되면 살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근데 그런 나라에서 먹을 것이 이렇게 많이 수출된다라는 것은 대단한 하나님의 축복이 이 나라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지금도 세계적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농업이 세계 일류입니다.
세계에서 농업국가로서 가장 1등 되는 나라를 꼽는다면 이스라엘입니다. 농업이 굉장히 발전했어요. 그렇게 땅이 나쁜데도 농업이 그렇게 발전했다라는 것, 대단한 축복입니다. 거기는 물이 귀합니다. 그래서 이슬 방울 물까지도 허비하지 않는 나라다라고 표현되는 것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렇게 자원을 아끼고 그 자원을 이용해서 해마다 풍년을 거두는 그런 나라예요. 어느 만큼 경제력으로 대단한 나라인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먹는 것만 있어도 사는데 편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스라엘은 바로 이 솔로몬 왕 당시에 해마다 두로 왕한테 밀 2만 석, 보리 2만 석, 포도주 2만 말, 기름 2만 말을 지불한다는 것은 대단한 경제력을 가진 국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러한 조건으로 인해 가지고 두로 왕은 쾌의 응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두로 왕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아주 귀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사 당신을 세워서 왕을 삼으셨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했다는 거죠? 자기 백성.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함으로 당신을 세워서 왕을 삼았다. 그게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는데 하나님이 솔로몬 당신을 사랑해서 왕을 세웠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함으로 당신을 왕으로 세웠다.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말은 같은 말 같으면서도 같습니까? 달라요. 물론 하나님은 솔로몬을 사랑했어요. 그러나 솔로몬을 왕으로 세운 것은 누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솔로몬 같은 왕을 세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사 이래로 왕은 하나님이 내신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 좋은 왕이든지 나쁜 왕이든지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세우는데 결국 백성들이 죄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다윗을 통해서 예배가 회복된 이스라엘 나라, 그 백성을 하나님은 사랑했고 그래서 솔로몬 같은 평화의 왕을 이스라엘에 세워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로 왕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이 나오죠. 12절에 가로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을지로다. 두로 왕은 하나님을 무슨 하나님으로 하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이게 아마 이 두로 왕은 다윗 왕하고 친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윗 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종교에 대한 이해를 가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두로 왕한테 하는 얘기를 봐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요. 6절에 사자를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부친 다윗에게 배양함을 보내어 그 거할 궁궐을 건축한 것 같이 나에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행제를 사르면 항상 떡을 진설하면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의 조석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솔로몬이 두로 왕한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영원한 규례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신정국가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 중심된 나라로서 하나님을 아침 저녁으로 예배하는 것은 영원한 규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 역시 예수님이 세우신 규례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 5절에 모든 신보다 어쩌다 크심이라. 그러니까 두로라는 나라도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신 하나님이시다. 그 응답이 두로 왕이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여러분들이 친분이 좋다 할지라도 자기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비유를 맞춰가지고 솔로몬이 내가 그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자 한다는 이런 얘기가 아니고 모든 신보다, 당신이 섬기는 신보다도 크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밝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신 중에 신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강조해서 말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6절에 하는 얘기죠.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이 하늘이라도. 하늘이 있고 또 하늘이 있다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삼중천이라는 하늘을 이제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요. 하늘들이 하늘들이라도.
하늘들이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우주라도, 우주가 엄청 크죠. 이쪽 끝에서 저쪽 끝에까지 몇백억 광년이 걸린다는데 이렇게 큰 우주라도 누구를 용납 못한다? 하나님을 용납하지를 못해요. 우주 행성을 보게 되면 지구 덩어리가 얼마나 큽니까? 지구가 있고 달이 있고 그렇지만 지구가 큽니다. 그러나 지구보다 더 큰 행성이 나타날 적에 나중에 보면 지구는 한 점이 됐다가 아예 보이지도 않습니다. 우주의 행성들, 지구보다 몇백 배 더 큰 행성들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지구란 나라 땅덩어리가 우리는 크다라고 생각하지만 우주계에서 볼 적에는 한 점, 그리고 또 전체 우주에서는 보이지도 않는 그렇게 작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는 얘기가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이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간데 어찌 능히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나이다. 전을 건축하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거기에 모시는 게 아니고 그 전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분향하려 할 뿐입니다. 우주라도 주를 용납지 못한데 내가 짓는 건물 보잘것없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그런 거예요. 그러나 사람 앞에는 크고 웅장하고 화려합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의 분명한 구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생각할 때 내가 아무리 믿음이 좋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헌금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는 정말 보잘것없는 것들이다. 이걸 깨달지 못하게 되면 자기가 잘난 척 착각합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화려한 건축하면서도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 앞에 분향하려고 할 뿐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왜 이렇게 화려하게 짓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분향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가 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내가 왜 하나님께 헌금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정성을 드리기 위해서. 다른 게 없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이 솔로몬을 통해서 아시면 돼요. 내가 하는 모든 일, 평생 내가 뭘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주 보잘것없는 일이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어떻게 유할 수가 없습니다. 우주보다 더 큰 신을 우리가 어떻게 유하겠어요? 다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 그걸 얘기해요. 그래서 두로 왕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고.
그리고 12절에 와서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을 받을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분부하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다윗을 축복했다는 것을 보여주죠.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이 풍부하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두로 왕은 공교한 기술자를 보내주겠다. 이게 두로 왕의 응답이에요. 그리고 솔로몬이 부친을 이어서 이방 사람들을 이제 다시 인구 조사를 하죠. 그 조사한 내용이 15만 3,600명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성전 건축의 역군으로 쓰여지는데 이들이 돌을 캐거나 또는 수운하거나 등등 여러 가지 일들, 또 일하는데 감독으로 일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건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아름답게 호화롭게 지었던 것들이 나중에는 다 어떻게 되죠? 왜 나중에 어떻게 됐죠? 싹 불에 타버리죠. 싹 불에 타버렸죠. 바벨론 왕이 와서 싹 불태워버리죠. 성전, 왕궁 다 불태워버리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하나도 귀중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걸 솔로몬이 한 얘기가 그 얘기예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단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분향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섬길 때는 그것들이 화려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불태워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이 온전히 하나님만 섬길 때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지만은 그렇지 못할 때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 많은 금, 은, 철, 동을 들여서 지은 건물이 싹 불태워버리고 없어진다. 여러분은 재물이 아깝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 사람.
내 가족에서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 신앙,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모든 것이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 살아있는 성도들에게는 모든 일, 하나님 우선순위되는 삶을 살라. 이 교훈을 주고 있어요. 내 생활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내 자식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우선순위로 섬겨라. 이게 진정한 신앙이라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만은 경솔히 여기지 말라. 어찌 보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짜가 주어졌습니다. 숫자를 계산, 예를 들어서 내가 평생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100번이다. 그거 주어진 거예요. 그걸 빼먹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빼먹으면 다음날에 보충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섬기는 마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오늘만 주일이냐? 다음번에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예배를 소홀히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라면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100번에서 한 번 빼먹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99번이겠죠. 그러나 또 빼먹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일자는 줄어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생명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제한된 시간 안에서 내가 지금 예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이번 주 안 하면 다음 주 하면 되지. 이건 사람의 생각인데 내 사는 날짜에 이 예배 날이 규정이 됐다면, 결정이 됐다면 내가 빼먹는 날은 없어지는 날이 된다. 하나님 앞에 섬기는 날이 없어지는 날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 이번 주 못 가면 다음 주 가지, 그런 잘못된 생각으로 신앙이 낙태해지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존귀 여기지 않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하나님이 어찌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겠습니까? 솔로몬 성전 건축 준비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이 전을 건축하는 것은 어찌 하나님을 여기에 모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분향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거룩하시고 모든 신 중에 신이기 때문에 가장 화려하게 전을 건축해서 그를 섬기는, 가장 좋은 것으로 그를 섬기는 것입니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섬길 때 나의 가장 좋은 정성과 마음과 물질을 다 들여서 하나님을 섬길 따름이에요. 분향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이런 신앙이 바른 신앙이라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